안녕하세요. 베뷰 안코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목은 우리 투수가 달라졌어요예요. 아, 우리 투수가 달라졌어요. 말 그대로 before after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고 어떤 자세가 좋아졌는지 그런 부분들을 자세히 또 설명을 해드리고, 여러분들은 새로운 요령들을 알아갈 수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어, 대망의 주인공은 어, 우리 초등학생인데, 야구는 한 육 개월 정도 했고요. 그리고 또 저한테는 한 삼 개월 정도 배웠습니다. 초등학생 선수이기 때문에 어, 일단 기본적으로 구속을 늘릴 수 있는 이런 부분보단 정확하고 효율적인 방법에 의해서 스로잉을 하는 그런 부분들을 강조를 했고, 그런 부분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영상 확인해 보시죠. 마지막. 어, 첫 번째 영상 확인해 봤는데, 우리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왜소하기도 하고 몸에 힘이 없기 때문에 공이 나를 <laughs> 공이 이 친구를 던진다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어, 이 친구한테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몸 스피드, 팔 스피드 이런 부분보다는 최대한 회전력과 그냥 원심력에 의해서 던지는 연습을 먼저 했고, 그 다음 중심 이동을 통해서 회전폭을 증가시켜서 더 큰 힘을 받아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중심 이동과 회전력을 먼저 배웠습니다. 그래서 중심 이동을 할 때 중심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어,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회전폭이 이렇게 커지죠. 그 회전에 의해서 이렇게 팔이 따라 나오는, 저절로 팔이 따라 나오게 만들면서 회전과 중심 이동에 의해서 스로잉을 만들었습니다. 그 부분을 두 번째 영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, 좋았어. 조금만 더 어깨 쭉 닫아봐.
예.
응. 그리고 너무 리듬이 너무 빨라, 재현이.
예.
천천히.
그렇지, 그렇지. 조금 더 상체 중심이 맞아. 상체 봐봐. 상체가 나파로 앞으로 나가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어, 재현이 왼쪽 다리 위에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이렇게. 그렇지. 그런 느낌으로. 다시 해봐. 뒤 회전 쭉. 그렇지. 근데 지금 회전을 하고 나서 스로잉 해야 되고, 지금 항상 얘기하지만 상체가 돌면 그걸 따라오는 스로잉이 나올 수 있게끔 해봐. 하나, 둘, 둥. 오케이. 회전력이 너무 느려. 좀 더 써봐. 라스트. 다리 들고 모아주고 회전. 그렇지. 오케이. 아, 두 번째 영상까지 확인해봤는데 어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팔이 좀 더 안 아파 보이고 좀 더 자세가 부드러워지고 한 부분이 보이죠, 그렇죠? 어, 제가 말씀드린 중심 이동과 어, 회전력에 의한 스로잉이 나오면 좀 더 연결성, 투구폼의 연결이 굉장히 부드럽게 될 수가 있어요. 회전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공을 던지게 되면 어, 팔로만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진학했을 때 어, 지금 자세에서 계속 연습을 하는 것과 아니면 그 전 자세에서 계속 연습을 하는 것과랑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게 되겠죠. 그렇죠? 내가 야구선수이거나 아니면 우리 자녀가 선수를 하고 있으면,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투구폼을 교정해서 그 교정한 아주 좋은 폼으로 몸에 있는 스피드와 그 자세에 있는 스피드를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투수가 달라졌어요. 이렇게 첫 편 마무리하고요. 그리고 저한테 이제 제가 이제 알려주는 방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안, 이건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비판하시거나 안 좋은 댓글 다루셔, 다루셔도 저는 괜찮은데, 우리 아이한테 안 좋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또 악성 댓글, 뭐 욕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면 무조건 댓글 <laughs> 삭제할 거예요. 꼭 그렇게 좀 부탁드리고요. 어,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, 어, 투수는 역시 베이스볼 뷰.